자, 안녕하세요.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 드리는 청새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보시는 화면 네이버 지식인 사이트 제 프로필 화면이고요. 언제든지 궁금하신 내용이나 뭐 궁금하신 종목 여러가지 궁금증 있으시면은 이 보이시는 연락처로 문자나 카톡 마구마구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영상을 준비해 본 거는 음, 주식 투자자분들의, 개미 투자자분들의 어떤 정신무장이나 어, 어떻게 보면 매매기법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잠깐 언급해 보려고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느 구독자분께서 음, 막 급격하게 올라가는 종목 뭐 이런 종목에서 왠지 그 종목에 따라 들어가지 않으면은 수익을 못 볼 것 같고, 따라 들어가면은 물릴 것 같고, 또 따라 들어갔다가 고점이어서 물리면은 빠져나오기는 애매하고, 또 바로 상승할 것 같아서 흔들리는 마음을 어떻게 중심을 잡기 힘들다고 댓글을 달아주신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설명해 드릴 텐데요. 우선 기본적으로 어떤 시장에 알려진 종목이 아니라 거의 듣보잡 수준의 잘 몰랐던 주식이 어느 날 갑자기 이슈를 빵 터뜨리면서 무섭게 상승을 합니다. 그럼 이거를 누구는 뭐 상한가를 먹었네, 연상을 먹었네 이런 상태에서 올라타느냐 마냐, 이거는 쉽게 말하면은 살까 말까인 거잖아요. 우선 보유하지 않은 상태를 설명할게요. 내가 보유하지 않은 종목이 막 연상을 쳐서 따라 들어가고 싶은데 살까 말까, 이때는 내가 모르면 안 사는 게 맞는 거예요. 어차피 그 주식이 십 연상을 가든 이십 연상을 가든 나하고 상관이 없는 거죠. 내 돈 내 산이 아니에요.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미국에서 테슬라가 뭐 백 배를 갔든 오십 배를 갔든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나는 미국 주식을 안 하니까 아무 상관이 없는 겁니다. 중국에서 뭐 어떤 회사가 백 배를 갔든 이백 배를 갔든 상관이 없습니다. 인도에서 어떤 주식이 천 배를 갔든 만 배를 갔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런 거를 보고 따라 들어간다는 거는 그냥 순수하게 뇌동매매예요. 내가 모르는데 그 급등주를 그냥 다른 사람들이 막 상한가라고 하니까 같이 타는 거죠. 모르는데 같이 투자하는 거는 뇌동매매입니다. 결과가 좋아도 내 거가 아니라 내 돈이 아니고 그냥 잠시 내 계좌에 잠시 맡아둔 돈이에요. 그냥 내 계좌에 잠시 들어왔다가 곧 빠져나갈 남의 돈입니다. 결국 이렇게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공부 없이 또다시 똑같은 종목을 거래하게 돼요. 그러면은 뭐 한 번이 됐든 두 번이 됐든 운으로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매매가 반복되면은 결국은 실력이 드러나게 되고요. 언젠간 물리겠죠. 물리는 순간 폭락이 나오면 답이 없습니다. 뭐 이런 예로 이렇게 뭐 문자나 카톡, 뭐 급등 문자 알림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카톡도 그렇고 인터넷 같은데 사이트 찾아, 찾다가 보시면은 뭐 실시간 문자 알림 뭐 이런 거 많으실 건데요. 예를 들어서 카톡 단톡방 같은 데 가시면은 이런 광고 많잖아요. 뭐 선물, 하루 하루 삼십 분 부호처럼 삼십만 원 수익, 뭐 누구나 다 가능, 이런 문자들, 뭐 신규 주식방 정보 선착순, 직장인에게 딱 맞는 단타 수익, 정확한 매수가, 올바른 투자 방향 제시, 선착순 이백 명, 주식 기초교육. 이분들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수천 군데가 돼요. 수천 군데. 근데 이분들이 원하는 거는 개미 투자자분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중수 이상의 투자자가 되는 걸 바라는 게 아니에요. 여기 써놓은 거는 주식 기초 교육을 하고 전문가와 일 대일 상담을 통해 가지고 올바른 투자 방향을 제시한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이렇게 수천 군데에서 매일매일 수십 년 동안 이렇게 교육을 했는데 왜 우리나라의 주식 전문가가 이렇게 없을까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노리는 거는 주식 투자자분들이 공부하는 거를 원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주식 투자자분들이 공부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은 이분들한테 기대지 않겠죠. 그러면 이분들은 그냥 사라져야 돼요. 이분들은 매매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주식을 모르는 분들을 끌어들여서 그분들한테 수업료를 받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개미 투자자들이 어느 순간 머리가 깨이면은 이분들은 할 게 없고 수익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뭐 급등주 매매, 뭐 문자 알림 서비스, 실시간 안내 뭐 이렇게 알려지는 것들은 저런 뭐 리딩방 사이트도 마찬가지고 그냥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다 테마주고 세력주고 작전주, 뉴스를 띄우고 달리는 급등주예요. 왠지 내가 따라가면 돈 벌 것 같은 급등주. 이거는 무조건 세력이 있습니다. 세력이 만들어 놓고 일정 타이밍에 뉴스를 띄워놓고 개미들을 끌어들여서 그 개미들한테 자신들의 물량을 떠넘기고 자기들은 빠져나가는 거죠. 그냥 쉽게 얘기하면 설거지 당하는 거예요. 근데 왠지 모르게 저 주식을 사면은 돈 벌 것 같죠. 근데 만약 그런 주식들이 정말로 돈 벌 것 같고 정말로 가치가 있는 주식이라면은 그 사람들이 자기들이 사돈의 팔촌까지 어떻게든 설득하고 끌어들여가지고 자기들이 해먹지, 왜 자기들이 광고비 써가면서 개미 투자자들한테 이 종목 좋으니까 사시라고 자기 돈 써가면서 알리나요? 자, 이건 그냥 다 물량 떠넘기고 세력들이 자기들 물량을 이 광고쟁이들을 통해 가지고 개미들한테 물량을 떠넘기고 자기들은 설거지하고 빠져나가는 거죠. 이런 주식들은 그냥 구십구 점 구구구 한 번 하락하면 답이 없습니다. 언젠간 재상승하겠죠. 십 년 뒤, 오 년 뒤 모릅니다. 편하게 들고 가면 수익 나는 그런 거 없어요. 실시간 트레이딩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빵 뛰었, 빵 뛰었다가 그냥 바로 급전직하되니까 개미들이 대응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모르고 문자를 받거나 뉴스를 보거나 상한가를 보고 따라, 따라 들어가는 거는 기존에 내가 공부했던 주식이 어느 순간 재료가 터지고 상한가를 가거나 급등하면은 내가 어느 정도 그 회사 주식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내가 모르고 누군가에게 추천을 받아서 좋다더라. 이거는 그냥 망트리인 거죠. 망트리. 그게 아니고 어느 정도 내가 공부를 하고 단계를 밟아서 관망을 하다가 들어간 종목인데 어쩌다가 방향이 안 맞아서 익절할 수 있는 타이밍이 있었지만 그 순간을 놓치고 약간의 손실을 나는 상태의 구간에 들어선 종목이라면은 그때는 존버를 타야 될지 아니면 손절을 해야 될지 판단이 안 서는 거죠. 근데 만약에 급한 돈이면은 팔까 말까는 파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급한 돈이 아니고 어느 정도 여유가 있고 그 종목도 어느 정도 자신한테 익숙한 주식이면은 일단 그 주식이 앞서 말씀드린 급등주가 아니라 어느 정도의 박스권을 형성하는 상승이 끝났고 하락도 멈춰있는 지지된 상태의 주식이라면은 분명히 고점과 저점이 만들어지는 박스권 상태에서 주가가 움직일 거예요. 그러면은 그 가격대 사이에서 트레이딩, 트레이딩 방법으로 고점에 오면 매도, 박스권 상단의 고점에서 매도, 저점, 박스권 하단 매수, 이거를 몇 차례 반복하면서 손실 없이 또는 수익을 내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존버 타고 있다가 올라가기만을 기다리고 있다가 나오는 게 아니라 어차피 주식시장도 경기 사이클을 반영합니다. 근데 주식이 먼저 가죠. 실물 경기보다 주식이 먼저 움직입니다. 먼저 움직일 뿐 경기 사이클을 무시하진 않아요. 경기 사이클은 항상 활황만 있지 않습니다. 활황기였다가 정점을 찍고 쇠퇴기가 나오고요. 경기가 쭉 하락하다가 하락 정점에 다다르면은 경기가 다시 반등을 합니다. 경기 침체기에서 반등을 시작해서 다시 경기 사이클은 경기 회복기가 돼요. 경기가 다시 회복하고 경기가 이제 정점을 찍으면은 다시 또 하락하겠죠. 이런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경기 패턴처럼 대부분의 주식들은 이 박스권에서 흘러요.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그거를 이용해서 반복적으로 분석하고 내가 물려있는 주식이 어느 정도 금액이 고점, 어느 정도 금액이 저점인지를 인지한 다음에 준비를 잘하고 공부를 해서 저점에서 사시고 고점에서 팔 수 있는 트레이딩을 할 수 있어야지 이런 손실, 손실이 난 종목에서도 단순하게 존버만 타시는 게 아니라 손실 없이 수익을 보고 나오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를 포함해서 모든 전문가들은, 저는 전문가 아닙니다. 그냥 평소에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보시는 참고서 같은 거예요. 그냥 과외 선생님인 거죠. 근데 평소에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열심히 이용하셔야 되세요. 평소에 열심히 종목도 찾고 의견도 묻고 반복적으로 분석도 해보고 따라도 해보고 매매 기법도 물어보고 종목도 공부하고 이렇게 준비를 잘 해 놓으면은 시험 보러 가는, 시험 보러 가는 실전 매매에서 성공률이 올라가겠죠. 정답률이 올라갑니다. 그냥 이런 전문가들이나 저 같은 조언을 해드리는 사람들은 조금 더 알 뿐 개뿔도 아닙니다. 그냥 차트 같은 거예요. 보조지표입니다. 저희들은. 저희들이 정답이 아니에요. 정답은 주식 투자하시는 당사자 분들께서 정답을 찾으셔야 되세요. 정작 전문가들은 시험장에서는 일도 도움이 안 돼요. 시험장에서는 오직 나만의 고독한 싸움이에요. 컨닝도 못합니다. 시험장에서 컨닝하다 걸리면 시험 못 보죠. 답안지 뺏깁니다. 방법이 없어요. 시험장, 실전 투자 장중에는 자신만을 믿고 거래할 수 있도록 무조건 평소에 실력을 키우셔야 되시고요. 잘 모르시는 종목이면은 좀 더 관망하고 공부하고 투자하는 게 맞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요. 제가 이용하는 엠티에스 화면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 박스권 매매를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주식에 물렸을 때 박스권 매매를 통해서 빠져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드렸는데요. 이런 식으로 제가 주로 이용하는 이 이티에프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종목인데요. 보시는 화면에서 그래프가 왼쪽 끝부터 오른쪽 끝까지 빨간 상승과 파란 하락을 반복하고 있죠. 그러니까 빨갛게 상승하기 전 직전에 매수했다가 빨간 게 두세 번 나오고 파란색으로 바뀌기 전에 매도를 하는 거죠. 그리고 다시 매도를 한 다음에 또 보고 있다가 파란 게 쭉 반복되다가 파란 게 밑꼬리가 달리고 파란 음봉이 끝날 때쯤 다시 매수를 해서 빨간 양봉이 쭉 이어지다가 이 빨간 양봉이 다시 끝나고 파란 선으로 바뀔 때, 파란 음봉으로 바뀔 때 다시 매도를 하는 거죠. 이렇게 계속 저점과 고점의 박스권에 갇힐 수밖에 없는 게 주식이기 때문에 이 박스권을 이용해서 트레이딩 할 수 있는 방법을 스스로 그래프를 보시고 호가창을 보시고 공부하셔서 매매 기법을, 자기만의 매매 기법을 만드셔야 되세요. 제가 지난번에 짧게 제 실전 매매 기법이라고 영상을 하나 찍은 게 있는데 제가 설명을 너무 못해가지고 제가 언제 시간을 내가지고 좀 상세하게 이 트레이딩 매매 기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수 있는 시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고요. 지금 제가 십 일 전까지만 해도 구독자가 세 명이었어요. 딱 세 분이었는데 이제 곧 백 명을 돌파하지 않을까. 백 명 돌파 초읽기 상태입니다. 이게 모두 다 제가 아니라 시청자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신 덕분이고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튜브는 구독자가 천 명이 돌파돼야지 그 해당 채널을 만드는 유튜버가 수익이 나기 시작합니다. 천 명 아래에는 그냥 잡이, 그냥 듣보잡인 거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천 명 아래에는. 천 명부터 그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서 광고를 보시는 그 뭐 이십 초짜리 광고나 삼십 초짜리 광고가 붙는 그거에 유튜버에게 수익이 발생되는 건데요. 앞으로 저도 갈 길이 멀지만 지금처럼 우직하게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가겠습니다. 주위 분들한테 그냥 이 영상만 보시고 입국하지 마시고요. 한마디씩 꼭 홍보 부탁드리고요. 저도 나름대로 뭐 이곳저곳 카페도 가입하고 게시글도 올려가지고 나름 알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제 주위에서 제가 유튜버 하는 거를 아무도 몰라요. 저는 삼남매의 막내인데요.
나중에 팔백 명대 정도 딱 왔을 때 히든카드로 친구나 동료, 지인이나 가족, 선후배 찬스를 써서 바로 버프업으로 천 명 찍을 수 있도록 만들고 바로 유튜브에 수익 신청하는 이메일을 보낼 겁니다. 그때까지 많이 많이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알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금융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 드리는 청새롬, 새롬이었고요. 아, 유튜브 알고리즘이 백 명, 오백 명, 천 명 이렇게 단위별로 돌파할 때마다 노출을 굉장히 많이 시켜줘요. 그게 아마 오늘 밤일 것 같은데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자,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지금 바로 검색창에 청새롬.